이번 시간은 엥겔 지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엥겔 지수 또는 엥겔계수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엥겔 계수는 독일의 경제통계학자인 크리스찬 로렌스 언스트 엥겔이라는 학자가 만든 계수가 되는데요. 엥겔 지수는 가계소비 지출 중에서 식료품비가 차지하는 그 지출 비중의 퍼센트로 나타낸 것인데요. 예, 이 지수 자체가 굉장히 계산하기가 간단하고 또 명료하고 또 알기 쉽고 해서 우리에게 많이 친숙하게 알려진 그러한 지수가 되겠습니다. 어, 엥겔 지수는 어, 그 소득이 높으면 일반적으로 엥겔 지수가 좀 낮아지고 소득이 낮으면 엥겔 지수가 높아진다 하는 것을 함의하고 있습니다. 이 엥겔 지수는 시계열에 의해서 쭉 분석해 볼 수도 있고 또 국가 간에 이런 엥겔 지수를 비교해 볼 수도 있고 또 각 가계 간에 또 뭐 세대 간에 이런 여러 가지 형태로다가 분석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이 엥겔 지수를 산정할 때 최근에 여러 가지 이제 변수들이 좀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외식을 많이 하게 되면 아무래도 엥겔 지수가 높아지고 또 식료품 물가가 상승하면 엥겔 지수가 높아지고 또 우리가 어, 날로 어, 어떤 fresh한 상태에서 식품을 사지 않고 어, 조리된 그러한 식품을 산다든가 또 고가 유기농 건강을 중시하는 흐름에 따라서 고가 유기농을 산다든가 또 방송 같은 먹방을 따라하는 식습관 그걸 통해서 식도락을 추구한다든가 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배달 서비스가 포함된 그러한 식료품을 사게 된다면 아무래도 엥겔 지수가 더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엥겔 지수를 볼 때는 이러한 요소들도 같이 생각하면서 이렇게 보면 좋다, 이러한 변수들을 감안해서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은 우리가 먹는 문제는 엥겔 지수를 통해서 분석을 하고 다음에 또 이렇게 우리가 다루겠습니다만 주거 쪽은 슈바베 인덱스에 의해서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이것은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의 엥겔 계수가 어느 정도 되느냐, 이천십칠 년 기준치인데요. 외식비를 포함하면 이십칠 점 사 퍼센트이고요. 외식비를 제외하면 십사 점 일 퍼센트가 됩니다. 이만큼 그 외식비의 비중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죠. 이런 외식비뿐만 아니라 또 다른 여러 요인들이 있죠. 하지만 하여튼 이 우리나라가 엥겔 계수가 한 여기서 보면은 외식비를 제외하면 십사 퍼센트 정도, 외식비를 포함하면 이십칠 퍼센트 정도 된다. 이렇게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